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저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앱토스 코인에 대한 우리 매매 전략 빠르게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약세 구간을 이제 극복하는 상승 반전형의 캔들을 만들어내고요. 그리고 한번 상승 파동 이후에 약세 구간, 그리고 오늘 또다시 직전에 우리 저항 라인들을 다시 한번 돌파하는 강세 구간으로서 이제 돌입하는 네, 우리 앱토스 코인의 캔들 패턴입니다. 그래서 과거의 지지 라인들을 이탈하고 낙폭을 확대하고 저항받았던 가격을 다시 한번 탈환한다라는 거는 이제는 강한 거래량으로 과거의 저항을 돌파했다. 즉 이제는 보내겠다라는 의지가 우리 앱토스 코인의 세력들의 의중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본 내용으로 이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좀 빠르게 수익 챙기고 싶다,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뭘 보내드리고 있습니까? 제가 추천 문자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앱토스 코인 우리 뭐 영상으로 넘어가기 전에 자, 웨이브 코인의 차트를 보면요. 제가 유월달 웨이브 코인 이천 원 밑에서 주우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비중은 이십 퍼센트까지, 수익률은 삼십 퍼센트를 목표로 요 자리에서 매수하는 걸 권고드렸는데, 자, 어떻게 됐죠? 삼십 퍼센트 수익 내려고 들어갔다가 이천 원짜리가 삼천팔백 원까지 플러스 팔십 퍼센트 폭등을 노려볼 수가 있었고 구십 퍼센트 폭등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이 빠진 코인들이 폭등하기 전에 미리미리 여러분들이 물량을 확보하셔야 네, 크게 수익을 낼 수가 있고요. 나중에 올라가고 꺾일 때 따라 들어가면은 한 발 늦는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소통방에서 네, 제가 이제 계속 강조해드리는 코인들 계속해서 여러분들 매매하시면서 좋은 투자 수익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런 식으로 우리 급등 나오는 코인들 십 퍼센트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코인들을 매일 네, 우리 삼, 한 달에 한 이십 개 정도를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십 퍼센트 정도 이십 개 종목 유월 달에는 전부 익절이 됐기 때문에 자, 이백 퍼센트 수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천만 원 가지고 투자를 진행하셨다라고 한다면 네, 이천만 원이 수익이라서 천만 원이 삼천만 원이 됐어요. 실제로 십 퍼센트 수익 내려고 들어갔다가 삼십 퍼센트 익절한 우리 이캐시 코인도 우리 지난주에 이억 이천까지 네, 수익을 또 챙길 수가 있었고, 자, 비트코인 캐시 십 퍼센트 수익 내려고 들어갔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자, 백십오 퍼센트 오천칠백만 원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비트코인 캐시 칠십칠 퍼센트 익절됐고요. 비트코인도 네, 변동이 큰 코인은 아닌데 자, 변곡에서 반등할 때 잘 공략해두니까 삼십사 퍼센트 정도 익절이 완료됐다. 자, 카바코인 삼십칠 퍼센트, 비트코인 캐시 십 퍼센트, 그리고 우리 소통방에서 또 추천드린 코인 하이파이 코인 사백 원 추천드렸죠. 자, 목표가 얼마입니까?
사백오십 원 딱 십 퍼센트 수익 내려고 들어갔는데, 자, 요게 지금 오백 원 뒤로 시세가 나와서 약 이십오 퍼센트 수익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천만 원 투자했다라고 가정한다면 하루 만에 이백오십만 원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요. 자, 우리 뭐 하이파이 코인, 샌드박스 코인 목표가 달성해서 네, 우리 재밌게 우리 또 투자 수익 단타로도 챙겨 나가고 있으니까요. 자, 우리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삼 년도 네, 하반기 계좌 포트 구성하는 것과는 별개로 나도 빠르게 좀 단타 대응해서 좀 시드머니 좀 복구하고 기존에 이제 물려있는 코인들을 좀 털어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네, 하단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칠사구오 삼공이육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빠르게 단타, 단타 단기 시세, 급등 시세 노려볼 수 있는 우리 종목들을 제가 문자로 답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대한민국 일 등이라는 의미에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내일 아침 그리고 내일 오전 급하게 움직일 때 우리 들어갈 코인들이 있다면 단타 수익 챙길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단타 타점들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카바코인 이십 퍼센트, 아비트럼 삼십 퍼센트, 하이파이 십구 퍼센트, 폴리곤 네, 과거에 이백 퍼센트, 오브스 칠십 퍼센트 등등등. 네, 여러분들 오 퍼센트 수익 내려고 들어갔다가 네, 몇십 프로, 몇백 프로 크게 수익 챙기는 기회들도 만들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네, 소통방에서 우리 추천 코인들 같이 공략하셔서 좋은 투자 수익 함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자, 제가 아까 앱토스 코인 들고 왔죠. 자, 앱토스 코인. 자, 오늘 만 칠백 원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아까 일봉상으로 제가 이야기를 드렸지만은, 자, 우리 앱토스 코인은 요 만 사백 원 가격이 과거의 지지선이었고요. 요 가격을 안 깨고 반등할 때 대략적으로 만 천칠백 원까지 시세가 나왔던 코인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박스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과거에는 만 원 초반 매수하면 십 퍼센트 수익 내고 만 원 초반 매수하면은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을 냈었던 코인인데, 이, 이때 유월에 에스이씨가 미등록 증권 혐의로 여러 코인들 때리면서 같이 뭐 했습니까? 무너졌고, 여기서 이제 저항받고 빠졌, 빠졌는데 다시 이 자리를 탈환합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위로 추가 상방 어디까지? 네, 천, 만, 천, 만 천칠백 원에서 자, 만 이천삼백 원까지 여러분들 일단은 일 차 상승 가능성 체크하시고요. 자, 요 매물대도 돌파한다. 그러면 웨이브 코인의, 앱토스 코인에, 자, 제가 봤을 때는 자, 이제 일봉상으로 조금 더 요 매물대를 뚫어냈을 때 그 다음 저항대는 자, 요 자리 만 사천 원으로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만 사천 원까지 웨이브 코인은 추가 상방 열려 있으니까요. 지금 저점 높여나가면서 이 낙폭 확대하고 돌파하는 자리 여러분 눌리더라도 매수해서 털리지 말고 매수해서 어디까지 만 사천 원까지 추가 상승을 노려보셔라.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기준은 저는 팔천팔백 원 가격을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에 팔천팔백 원 저항이었어요. 여기 뚫어내고 지켜줬고요. 다시 뚫어내고 지켜줬다라는 거는, 자, 이제는 요 자리 안 깨면 위로 추가 상방 만 사백 원 뚫어내고 위로, 네, 요 만 천칠백 원, 만 이천삼백 원 돌파 시점에 추가 상방 어디까지? 만 사천 원대까지 여러분들 단기 시세 노려볼 수 있으니까요. 현재 시점 플러스 삼십 퍼센트 급등 시세, 여러분들이 눌림목 구간 물량 털리지 말고 잘 매수해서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 자, 앱토스 코인은 큰 그림에서 보면요. 자, 바닥에서 거래량 수반될 때 크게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코인이니까, 자, 어디서 대량 거래 수반하면서 주요 매물대를 뚫어내는지를 체크해서 단기적으로는 만 사천 원이지만은 만 사천 원 가격을 또 강하게 돌파하는 지점에는 폭발할 수 있는 코인이니까 여러분들 앞으로의 우리 중장기 전략에 대한 부분들, 고점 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들도 소통방에서 같이 공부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비트코인 매매하시는 분들 꼭 알아야 될 코인 시장에 대한 이슈들 제가 매일 아침마다 점검을 해드리고 있고요. 매수 매도 타점들 공부시켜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네, 투자 수익 내기 어렵다, 하지만 좀 빠르게 단타 수익을 좀 노려봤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네, 하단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칠사구오 삼공이육 번호로 대한민국 일 등이다 라는 의미에서의 숫자 일 번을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구독자분들과 같이 여러분들 십 퍼센트 단타 수익 챙기려고 들어갔다가 삼십 퍼센트씩 수익 내는 그런 기회들을 같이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네, 참여하셔서 어떤 코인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지, 그리고 손절이 뭐 십 퍼센트, 익절 십 퍼센트를 목표로 들어갔지만은 결국에는 백 퍼센트 한번 수익 내면요, 열 번 손절해도 수익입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만약에 십 퍼센트 목표로 들어갔는데 전고가를 뚫어내고 여기서 폭발한다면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방법을 네, 같이 공부해 나가시고 추적해 나가시고, 네, 그리고 실제 여러분들 계좌 수익으로 만들어가는 전략들을 함께 공부해 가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앱토스 코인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하반기 비트가 반감기까지 큰 시세를 만드는 과정에서의 폭등 시세도 같이 노려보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대략적으로 이백구십칠 일 남았습니다. 그래서 열흘 십 개월 정도 소통방에서 같이 여러분들 공부하시면서 압도적인 투자 수익 반감기까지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